오늘은 매실을 따고 있어요. 이게 심각해져서 어제까지 풀을 베고, 이렇게 풀을 베고 오늘부터 부랴부랴 매실을 따는데 이렇게 병이 다 들었어요. 이게 일주일 전만 해도 아주 싱싱했던 건데 무너지기 시작했어요. 병이 온 거죠. 탄저병인데 이게 홍매실 아주 이게 지금 이 씨알보다 한 3배, 4배까지 커지는 나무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병이 와서 무너지기 시작했어요. 이게 참 골치 아픈 거죠. 매실에는 크게 두 가지 병이 있는데 이게 이제 씨살이 좀벌레 병이에요. 이렇게 과즙이 씨를 확 다 빨려 더 버리고 씨에 붙는 거죠, 껍질이. 이 씨살이 좀벌레는 4월 초에 한 마리의 벌레가 100개 이상의 매실에다가 침을 찔러 넣어요. 그러면 이 침을 찔러 넣으면 그 아주 작은 매실인 상태에서 거기서 이제 알을 낳고 뭐 그렇게 되죠. 그러다면서 이 지금 되면 이게 완전히 말라서 두두 떨어지죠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탄저병 같은 건데요. 이 참 이렇게 지금 무너지고 있어요. 이게 탄저병이 함몰 되는 건데, 씨살이 좀벌레는 이렇게 들어가고 함몰 되는 건데 완전 병이 들었어요. 올해 냉해를 입어서 매실들이 많이 달리지도 않았거니와 조금 약한 것 같아요. 병에도 약하고 여기는 그럭저럭 버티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5월 한 25일부터 6월 6일까지 따는 매실을 청매실이라고 하는데, 지금 청매실이 한참 출하 중이에요. 출하 중이고 이 정도는 아주 양호한 거죠. 이렇게 돼 있어야 정상인데 저 나무마다 좀 다릅니다만 한 반 정도, 나무의 절반 정도가 지금 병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이 나무에 병이 더 옮기기 전에, 탄저병이 오기 전에 수확하려다 보니까 5월 25일부터 빠르게 수확을 하는 거죠. 그래서 6월 6일까지 그냥 청매실 상태에서 쭉 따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사실 황매실이 청매실보다 훨씬 좋은 건 누구나 다 알죠. 구연산이 뭐 적게는 2배, 3배, 많게는 19배가 많다고 그 학계에서는 이야기를 하는데요. 그러니까 황매실이 훨씬 좋은 건 알지만 황매실은 다루기도 힘들어요. 우리가 기계에 넣어 선별기에 넣어서 고르다 보면 황매실 표면에 스크래치가 다 생겨서 소비자들이 받았을 때는 막 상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또 물렁거려서 그렇기도 하고. 그런데 이 청매실은 좀 뭐 험하게 다루어도 전혀 티가 안 나고 오히려 이제 유통기간도 길고 그래서 다 청매실을 하는 거예요. 그러나 이제 실제로는 흑매실을 먹어야 하는 겁니다. 근데 저도 지금 병이 침범했기 때문에 이 하나라도 수확하기 위해서는 병이 오지 않은 매실들을 따내는 거예요. 급하게. 그러면 청매실 가격보다 흑매실이 한 2배나 3배 정도는 좋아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아요. 이 모진 병과 이런 걸 다 견디고 흑매실을 익어가는 건데, 흑매실을 가격도 청매실 가격에 비슷하거나 그렇습니다. 그래서 매실이 점점 인기가 없어져서 큰일입니다. 잽싸게 따고 있는 중이고요. 따서 이제 선별기를 돌려서 이렇게 함몰되고 안 좋은 것들 골라내고 나면 상품으로 내보내는 거죠. 이 작년에 아주 좋았던 나무인데 이렇게 지금 병이 다 들어버렸어요. 이게 어제 그제 풀 벨 때만 해도 괜찮았는데 이 탄저병 오기 시작하면 하루아침에 옵니다. 하루하루가 다르게 하기 때문에 농민들, 농사 짓는 분들 마음이 다 급하죠. 이걸 병균을 따라잡는 거 오기 전에 매실을 따버려야 되니까. 올해는 냉해 피해 때문에 훨씬 더 약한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이제 저도 이러다 보면 농약에 대한 문제가 자꾸 고민이 되는 거예요. 사실 시살의 좀벌레는 4월 초에 4월 초 매화꽃이 피고 5, 3월 말 매화꽃이 피고 매실이 조금밖에 열릴 때 병충해를 다 잡아주면 웬만큼 막을 수 있어요. 그러려면 최소한 농약을 3번 정도 쳐야 돼요. 열흘에 한 번씩, 4월달 내내 열흘에 한 번씩 정도는 쳐야 되는데, 저희야 또 그렇습니까? 이제 우리 회원님들 드실 거고 가족들이 먹는다고 생각하니까 최소한의 농약을 치는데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? 남들 4번 5번 칠 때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치고 마는데 안 칠 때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병충해가 약한 해는 거의 수확이 확 떨어집니다. 마음이 좀 그렇네요. 그러니까 참 소비자님들이 현명하시셔야 이 흑매실 조금 비싸게 흑매실을 팔 수 있다면 농민들도 수확을 좀 늦출 텐데 또 약도 좀 덜 칠 텐데 안타깝네요. 자, 오늘은 매실 수확 첫 수확이죠. 그러니까 뭐 남들은 다 땄습니다만, 따고 한참 따내는 중입니다만, 절정입니다만, 저 이제 시작인데 병이 이렇게 많이 오고 침범해서 원래는 6월 6일 이후에 따려고 했어요. 망종이죠. 망종 이후에 따려고 했는데 부랴부랴 지금 따기 시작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 농장에서, 꾸러미 농장에서 바라본 저 들판 한번 볼까요? 섬진강이 저 산 끝에 있고요.
자, 확대해서 보면 저게 들판입니다. 맑은 날 날씨가 그렇게 맑진 않은데 이 부부송도 보이고요. 섬진강 줄기 따라 벚꽃 벚나무들이 있고, 들판은 이제 노란 것이 다 없어졌어요. 보리 수확을 다 했고 다 모내기가 끝났다는 거죠. 옛날에는 무넘이, 무디미 들판, 무넘이라는 뜻이에요. 물에 넘어 무디미라고 했었는데 지금은 평사리 들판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는 것 같아요. 무디미 들판 모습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